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까지인데요. 팔 절까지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사무엘상 이십삼 장 힘차게 교독합시다. 첫째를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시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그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였더니, 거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다윗과 사울이 대조돼서 지금 계속 등장을 합니다. 블레셋으로 화급하게 도망갔다가 미친 체하고 도망쳐 나와서 이제 다윗이 어, 갓 선지자의 그 명령에 따라서 유다로 하나님 들어가라 하신다. 그래서 이제 본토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나 변방 쪽으로 이제 다니는 겁니다. 아무래도 어, 위험하면 국경을 넘어서 도망치려고 그렇게 변방 쪽으로 다닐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접경지에 있는 그일라 지역으로 이렇게 피해 들어가 숨었는데, 이 일행이 멀지 않는 곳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지역 타작마당을 훑어가는 거죠. 뭐 그냥 내놔 하고 가져가는 게 아니고 죽이고 뺏어가는 거죠. 양치기 유목민들이니까 양도 전부 뺏어가고 가축도 다 잡아가는 거죠. 다윗은 지금 자기 목숨 부지하기도 어려운 형편입니다. 그런데다가 사람들은 자꾸 몰려 들어와서 식구가 늘어나고 사백 명, 오백 명, 육백 명 계속 어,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니까 이거 뭐 다른 거 신경 쓸 여가가 없는 상황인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가까운 지역에 지금 약탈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도 제목이 나왔다는 것은 마음과 생각이 그쪽에 가 있는 거죠. 관심 없으면 그 일 놓고 기도도 하지 않아요. 아무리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강단에서 노래 부르고 또는 옆에서 권고하고 이래도요, 그쪽을 향해서 기도 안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이 같이 내려가서 움직여주시고 또 이런 감화감동이 있는 사람에게나 기도가 같이 나오는 거지, 기도합시다 한다고 기도합니까? 그냥 귀로 듣고 아, 해야지 하다가 마는 거지. 기도했다 이거는 성령께서 벌써 그걸 움직이신 거예요. 다윗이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쫓아가서 그일라 백성을 구하라는 거예요. 부하들을 추스리니까 부하들이 펄쩍 뛰죠. 지금 우리 목숨 부지하기도 어려운 형편에 괜히 전투 벌여가지고 한마디로 말해서 시끄럽게 하지 말자 이거예요. 지금 살살 숨어 다니기도 인원이 많아갖고 복잡해 죽겠는데 전투에서 시끄럽게 하면 당장 사울에게 들어가는 일 아니겠느냐 이거죠. 사울을 이길 수가 없죠. 어떻게 정규군을 도망다니는 게릴라만도 못한 어? 도망다니는 다윗이 이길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하들은 괜히 말썽 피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조용히 숨어 있어야지 지금 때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 다윗한테 말할 거 아니에요. 대장님, 우리가 무슨 세력을 얻었습니까? 지역을 장악한 데가 있습니까? 거점이 있습니까? 무슨 기반이 있습니까? 뭐가 좀 있어가지고 움직이면 그래도 무리해도 아 그러나 보다 하지만, 아니 우리식으로 말하면 쥐뿔도 없는 주제에 뭔 무슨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지금 그런 일이 나설 때냐고. 그 말이 맞죠. 형편이 맞아요.
다윗이 기도했을 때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데 부하들은 반대를 해요. 아무리 대장이지만 억지 부리기 참 난처한 게 뭐 힘든 일 좀 하자 이런 것도 아니고 너희 목숨 바쳐라 지금 그런 얘기거든요. 가서 숨 끊어지고 가족과 흩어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형편인데 가장이 죽어버리면 그 가족은 큰일 아닙니까? 그래서 억지로 다윗이 명령을 하면 하겠지만 참 난처했어요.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역시 하나님께서는 가라는 응답이에요. 제사장 아비아달이 어, 사울이 자기 가문을 팔십오 명, 팔십육 명입니까? 다 죽였잖아요. 그 혼자 겨우 살아남을 때 어, 제사장의 그 기도하고 예식 행하던 예배드릴 때 있던 에봇을, 에봇을 그 급한 중에 어떻게 갖고 도망쳐갔단 말이에요. 에봇도 있고 제사장이 있죠. 아비아달 제사장이 옆에 있는 바람에 기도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은혜죠. 이런저런 사람들, 이런저런 믿음의 어, 일꾼과 인도자들 내지는 힘을 어, 돕는 이들이 곁에 있으면 우리는 기도할 때 힘을 얻어야 돼요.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기도길이 열려있는 상황이니까 다윗은 기도하는 거예요. 사울이야 뭐 기도하고 옵니까? 정보 듣고 오는 거죠. 다윗이 거기 있대더라. 그 정보 듣는 것이고, 다윗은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제 사울왕이 그일라에 다윗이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하나님이 이건 맡겨준 거다, 우리 손에. 왜냐하면 그일라 성은 성문이 있어요. 성문이. 성문 턱 닫아버리면 독안에 갇힌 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 성문이 있는 성으로 들어갔으니 완전히 독이 든 쥐다 하고 사울은 매우 좋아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불러 모아 이제 군대를 소집하여서 다윗을 잡으려고 성 전체를 포위하고 샅샅이 뒤져 잡으려고 하는 거죠. 보세요. 다윗은 그 위험한 중에서도 백성들의 위기를 보고 그냥 있지를 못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든지 나서서 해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울, 사울 왕은 왕인데 지금 적이 쳐들어와가지고 자기 백성 탈취해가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놔두면 야, 뭐 빼, 뺏어가도 괜찮잖아? 옆 동네도 가자. 이게 나라가 어떤 소요에 빠질지 모르는 위급한 일이거든요. 아니, 한 번 칠 때 가만 놔둬보세요. 북한이 우리를 쳤다 이거예요. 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조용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야, 너희 말 안 들어? 또 한 번 치면 그때 또, 아유, 혹시라도 커질까 봐서 조용하기로 했다. 이러면 되겠어요? 한 번 쳤더니 우리가 열 배 당하더라. 이게 국제관계예요. 이게 국제관계고 군사적인 충돌은 무엇으로서 안전이 장치가 되냐면 내가 치면 더 크게 당한다. 이런 공포와 두려움을 통해 평화가 유지되고 안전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핵무기를 왜 가지려고 그래요? 핵무기 갖고 있으면 야, 치지 말자. 괜히 저거 핵 건드렸다가 핵으로 당하면 골치 아프니까. 그래서 저렇게 핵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남한 쳐도 미국 너네 우리 미국까지 가는 거 갖고 있잖아. 너네를 다 죽일 수는 없지만 도시 한두 개 정도는 싹쓸이 할 수 있어. 그러면서도 너희 나라도 아닌데 도와줄 거야? 백성들 죽여가면서 하려면 해봐. 지금 죽든지 살든지 한번 해볼까? 그 작전이거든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뭐 미국 때문에 핵무기 만듭니까? 남한 잡아먹으려고 핵무기 만드는 거지. 그래서 이게 발전되면 발전될수록 우리는 엄청난 압박, 압박감을 갖는 거예요. 비행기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 미사일이 아무리 좋아도, 무시무시한 게 아무리 많아도 핵무기 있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광화문에 한 방 딱 터지면 평택까지 싹 없어진대요. 근데 서울을 치는 게 아니고 혼내주려면 아주 중요한 요충지, 교통 요충지, 천안이 핵심이요. 내 생각에는. 천안 하나 없애놓으면 조그마한 핵무기 천안 한 군데 시청 앞에 터뜨려 놓으면 천안 싹 없어지잖아요. 건물이고 뭐 사람이고 벌레 한 마리고 없이 싹 없어져요. 공중 오백 미터, 육백 미터에서 펑 터뜨려 놓으면 진공 상태라서 싹 빨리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리고는 싹 부서지고서 어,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왜 천안이다 하겠어요? 전국으로 통하는 길이 천안에서 많이 갈라지잖아요. 요충지. 요런 데 딱 잡아놓으면 탱크도 가는데 지장이 있고 군사도 지장이 있고. 사울이 말이요, 됐다 이거예요. 저거 장관을 고치면 끝이다 이거예요. 다윗이 정상적인 판단을 가졌다면 그 정도는 알겠죠. 이렇게 했다가는 우리가 어떻게 되겠다 알겠죠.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이 왜 하라고 그래요? 백성들에게 어떤 소문이 날까요? 왕은 다 빼앗기고 다 죽어도 관심사가 딴 데 있구나. 다윗 잡으려고 하는데 혈안되어 있구나. 다윗은 도망다니면서 자기가 죽게 생겼는데 그 생명을 걸고 백성들을 구원하는구나. 아직 왕이라는 생각은, 다윗을 갖고 왕이라는 생각은 백성들이 안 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서는 백성들 사이에 진짜 지도자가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지금 심어주고 계시는 과정이에요. 난처한 중에서 나서게 함으로써 또는 위험을 통해서도 일을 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백성들 사이에 왕으로 인식시켜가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절씩 봅시다. 이십삼 장 구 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어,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시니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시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그, 그일라를 구해줬더니만은 사울이 이제 쳐들어온다는 소식이 또 다윗에게 들려오지 않겠어요? 또 기도했어요. 그일라 사람들이 내 편이 돼서 도와주겠습니까? 나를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한테다가 넘겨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넘겨줄 거다. 아니, 구해줬더니 이런 배은망덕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약자들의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생각할 때. 안 그러면 다 죽는데요. 그래서 어, 그일라를 만약에 다윗 안 내놓으면 사울이 다 죽이겠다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응답받은 게 그일라 백성 다 죽이고라도 다윗 죽이겠다. 사울 왕이 그런 거예요. 보세요. 이스라엘을 구원한 다윗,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사울. 구원자와 멸망자가 완전히 대조되지요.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사람은 생명을 살립니다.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그일라 사람들이 늘 넘길 것이다 라고 배신을 말씀해주고 배은망덕을 말하지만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다윗은 그 백성들을 한마디도 원망하지 않아요. 자기 살려고 넘겨주는데 어쩌랴. 그래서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산에도 산골에도 들에도 광야에도 다울의 다윗의 도망이 급히 시작되기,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예요? 안 잡힌 거예요. 안 잡힌 거예요. 상황으로 보면 다윗이 잡혀야 되는데 안 잡히는 거죠. 사건이나 일로 보면 망해야 되는데 안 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돌아가는 걸 보면 큰일 난 건 맞는데 희한하게 그 일로 인하여 완전히 손 털리고 죽지 않아요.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들에게 이와 같은 경험들이 다 있죠. 하나님은 그와 같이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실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망하지 않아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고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 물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주님 앞에 늘 의지하고 기대기만 하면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누가 나를 해치랴. 다윗의 기도는 아예 그게 몸에 뱄어요. 천만인이 나를 애워 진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이게 몸에 밴 믿음의 고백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보호와 지켜주심을 믿고 초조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그렇게 벌벌 떨고, 이거는 불신앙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마귀가 계속 부채질하는 일이에요. 완전히 불신앙 떨쳐버리고 하나님 믿고 성 안에 안전한 곳으로 안 들어간다 할지라도, 광야 넓은 곳으로 나간다고 할지라도, 다 쳐다보이는 곳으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보호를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지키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을 지키신 우리 하나님, 우리도 지키실 줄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살리는 사역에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사울과 같이 멸망자의 모습, 구원자로 세워놨더니 멸망자의 삶으로 이렇게 나락에 떨어지는 모습이 아니라 주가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순종하며 응답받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